엄마, 진짜 사람 괜찮다니까? 나 위해 뭐든 할 수 있는 남자야. 안 된다니까 글쎄. 너한테 맞는 남자 만나. 기울어도 너무 기울어. 가난한 게 죄는 아니잖아. 엄마, 그렇게 속물이었어? 그래, 나 속물이야. 현실 감각 없는 너보다 나아. 그러니까 엄마 말 들어. 가난한 집 애들은 어디서 태가 나도 태가 난다니까. 어쩔 수 없는 자격지심이 있어. 너 그거 사람 은근 미치게 한다. 그 사람은 그런 거 없어. 돈 없어도 늘 당당하고, 그리고 그 사람 나 돈 보고 사귄 것도 아니야. 그걸 어떻게 아니? 순진하긴. 그리고 홀어머니의 외아들이라면서. 아, 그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그것도 우리 심수 씨 잘못은 아니잖아. 그리고 심수 씨 어머니 아들한테 기대고 그럴 뿐 아니야. 얘기 들어보니까 좋은 분 같더라고. 같더라고? 네가 같이 살아봤니? 그거 모르는 거잖아. 그리고 남자들 결혼하는 순간부터 효자 돼. 평소에 지 엄마 신경도 1도 안 쓰는 것들이 결혼하면 엄마 엄마 한다니까. 심수 씨는 다른 남자들하고 달라. 엄만 사람 만나보지도 않고. 우리 심수 씨가 얼마나 사람이 좋은데. 내가 엄마 건강이 안 좋아서 같이 살아야 한다니까 흔쾌히 그런다고 했어. 정말? 그래, 일초도 고민 안 하던데? 평소에 내가 엄마 걱정 많이 하는 거 알거든. 그래서 자기도 나중에 장모님 꼭 모셔야겠다 생각했대. 정말 그랬다고? 그래, 엄마. 엄마, 우리 집은 돈 차고 넘치잖아. 돈보다 됨됨이 괜찮은 남자랑 결혼해서 평생 엄마 모시고 살고 싶어. 거기에 적합한 남자가 바로 우리 심수 씨라니까? 그럼 그쪽 어머니는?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대. 어머님 워낙 독립적이시라 아들 얼른 장가 보내고 혼자 지내고 싶다고 하셨대. 그래? 아, 모르겠다. 알았어. 그럼 한번 만나보기나 할게. 정말? 정말이야, 엄마? 그래. 그런데 얼굴 봤는데도 별로면 그땐 접는 거다. 알았지? 일주일 뒤. 한심수라고 합니다. 어머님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딸이 나에 대해 뭐라고 하던가요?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분이라고요. 순정이가 어머님 생각을 많이 합니다. 순정이가 누굴 닮아 이렇게 미인이고 누굴 닮아 심성이 고운지 어머님 뵈니까 바로 알겠네요. 제법 사람 기분 좋게 하는 재주가 있네. 엄마, 심수 씨는 다 진심이야. 우리 심수 씨 마음에 없는 소리 절대 안 해. 벌써 편드는 거야?
우리 집 사정 얘기는 들었다고요? 네. 결혼하면 1, 2년 정도 신혼생활하다가 어머님과 함께 사는 걸로 하자고 순정이가 그러더라고요. 그쪽 생각은 어때요? 저는 순정이가 어디에서든 마음 편하게 지내길 바랄 뿐입니다. 순정이가 어머님하고 살기 원하니 그렇게 할 생각이고요. 그쪽 어머니가 허락하겠어요? 제가 잘 설득해보겠습니다. 워낙 쿨하신 분이라 이해하실 겁니다. 그쪽 어머님만 잘 설득해준다면 결혼 허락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정말? 정말이야, 엄마? 그렇게 좋아? 그럼. 엄마도 우리 심수 씨 보니까 괜찮은 사람인 거 딱 알겠지? 아유, 얘가 곱게만 자라 철이 없어요. 앞으로 잘 챙겨가며 살아요. 알겠죠? 그럼요, 어머님. 순정이도 잘 챙기고 어머님도 잘 모시겠습니다. 석 달 뒤. 우와, 집이 대궐인데? 아니, 이 큰 집이 우리 신혼집이란 말이야? 좋지? 엄마가 나 결혼하면 준다고 준비해놓은 집이야. 여기서 한 2년 살다가 엄마 집 들어가자. 엄마 지금 집 짓고 있어. 집을 짓는다고? 응, 엄청 큰 저택이야. 3층짜리. 우리랑 같이 살려면 한 집이더라도 서로 사생활은 존중해줘야 한다고 층별로 각자 공간 짜고 있나 봐. 나중에 설계도면 나오면 자기도 보여줄게. 집 짓는데 돈 많이 든다던데. 그런 걱정은 하지 마. 우리 엄마 돈 많아. 나 사실 너 이 정도 부자인 줄 몰랐어. 진짜 놀랍다. 그래? 아참, 놀랄 거 하나 더 있다. 이거. 이게 뭐야? 심수 씨가 갖고 싶어 하던 독일차. 뭐? 아, 말도 안 돼. 우리 엄마가 주는 선물이야. 나랑 결혼했으면 이 정도는 끌어야지. 안 그래? 아, 꿈만 같아, 정말. 내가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 결혼 잘했지? 당연하지. 순정아, 내가 앞으로 더 잘할게. 진짜야, 약속해. 2달 뒤. 와인 맛있다. 엄마, 이거 비싼 거지? 몰라. 김 사장 아저씨가 프랑스 여행 가서 사온 거야. 한국에 아직 안 들어온 와인이라더라. 그래? 그래서 그런가 더 맛있네. 어머, 그런데 이 사람 왜 이렇게 식탁에 코를 박고 있어? 자기야, 심수씨, 일어나 봐. 한서방이 좀 취했나 보다. 술이 약하네. 맨날 소주만 먹다가 고급술 먹으니까 자꾸 취한대. 웃기지? 자기야, 자기야 일어나 봐. 방에 들어가서 자. 그래, 자네. 힘들면 들어가.
네. 엄마, 엄마. 어? 뭐라는 거야? 당신 자는 거 아니었어? 우는 거야? <laughs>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가 너무 불쌍해. 뭐? 갑자기 왜 그래? 어머님 어디 아파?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우리 엄마는 방 한 칸짜리 원룸에서 혼자 김치 하나 올려놓고 밥 먹는데 나는 이렇게 큰 집에서 사내진미 다 먹고 술까지 좋은 거 마시고 나 지금 너무 행복한데 우리 엄마 생각만 하면 자책감이 들어. 우리 엄마도 좋은 데서 주무시게 하고 맛있는 거 먹게 하고 싶어. <laughs> 어, 뭐야. 당신 좀 일어나 봐. 그게 대체 무슨 얘기야? 아, 내 또 취해서 하는 소리네. 취중진담이야, 뭐야? 우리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왜 갑자기 효자 코스프레 하는 거야? 화나려고 하네. 한서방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어. 내가 너무 자주 놀러 왔나 보다. 나랑만 맛있는 거 먹고 여행 다니고 하니까 심통났을 수도 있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잖아. 그래도 엄마 앞에서 술 마시고 뭐 하는 짓이야. 이건 아니지. 이해해줘. 그리고 네 시어머니한테도 섭섭하지 않게 잘하고. 그런데 네 시어머니 원룸에 사시니? 응. 둘이 같이 살던 집 결혼하고 팔고 원룸으로 들어가셨어. 빚이 좀 있어서 그거 갚느라. 그랬어? 아유, 그랬으면 한서방 속상할 만하네. 안 되겠다. 깨끗하고 혼자 살만한 평수 적당한 아파트로 한번 알아봐. 왜? 한서방 마음 불편하게 할 거 뭐 있어. 살만한 집 사드리면 되지. 안 그래? 엄마, 뭘 그렇게까지 해. 엄마, 그 정도는 껌이야. 그래야 한서방이 나한테 더 잘하지 않겠어? 그리고 너도 편하고 한 번씩 시댁이라고 갈 텐데 너도 원룸에 답답해서 어떻게 앉아있니? 당장 알아봐. 알았지? 한 달 뒤. 좋다, 좋아. 이게 내 집이란 말이야? 어, 이제부터는 힘들게 계단 안 걸어 다녀도 돼, 엄마. 욕조도 있으니까 뜨뜻한 물에 목욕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해도 되고 햇살도 잘 들고 너무 좋지. 그래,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싶다. 이제 월세 같은 거 안 내도 되는 거지? 당연하지. 어머님, 여기 식세기도 있고 로봇 청소기도 들여놨어요. 힘들게 설거지 청소 안 하셔도 돼요. 고맙다, 우리 며느리. 네가 천사다, 천사야. 내가 늦복이 튀었나 보다.
엄마, 그동안 고생 많았어. 진작에 내가 이런 좋은 데로 모셨어야 했는데 못난 아들 용서해줘. 뭐야, 또 우는 거야, 자기? 감정이 북받쳐서 당신한테도 너무 고마워. 우리 엄마 이런 데 살게 해줘서 고마워. 녀석, 결혼하니 철드나 보네. 엄마, 나 앞으로 엄마한테 더 잘할게. 미안해, 엄마. 엄마. 1년 뒤. 주말에 또 어머님이랑 백화점을 가자고? 왜 싫어? 아니, 지난주에도 호텔 뷔페에서 근사한 저녁 사드렸잖아. 그런데 또 백화점을 가자니까 하는 말이지. 우리 엄마 변변한 가방 하나 없어. 지난주 호텔 뷔페 가는데 하고 온 행색 봤지? 아, 내가 진짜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더라. 우리 엄마 옷이 그렇게 없었나 싶은 게 또 울컥했잖아. 당신 진짜 요즘 왜 그래? 뭐가? 아니, 왜 갑자기 효자가 됐냐고. 왜 또 그래? 나 우리 엄마한테 장모님한테 하는 거 반의 반도 못하고 있어. 왜 우리 엄마랑 비교해? 난 원래 엄마랑 결혼 전부터 여기저기 많이 다녔고 엄마랑 같이 다니면 돈은 다 엄마가 내. 그런데 어머님이랑 다니면 그렇지 않잖아. 돈은 다 우리가 내야 하고 고급진데 평소에 안 가봐서 모시고 가면 촌티 팍팍 내시고. 야, 너 우리 엄마 무시하냐? 우리 엄마가 무슨 촌티를 냈다고. 우리 엄마 없이 살아 못 즐기고 못 먹었다고 깔보는 거야? 아니, 뭘 그렇게 화를 내? 자기가 우리 엄마랑 비교를 하니까. 아이씨, 진짜. 가기 싫으면 같이 가지 마. 나 혼자 엄마 모시고 다녀올 테니까. 일주일 뒤. 상의할 게 뭐예요, 어머님? 응, 네 시아버지 제사를 다시 할까 해서. 제사 원래 안 지낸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동안은 집도 좁고 돈도 없고 해서 못한 거지. 이제 집도 넓은 데로 이사도 왔고 니들이 매달 용돈도 넉넉하게 주니 해도 될 것 같아서. 네 생각은 어떠니? 네? 뭐 저야 어머님이 하신다면. 너도 제사 때마다 와서 좀 거들고 해야 하지 않겠니? 네가 아무리 부잣집 딸이라도 며느리 도리는 해야지. 안 그래? 아, 네, 그렇죠. 그래, 조상들 잘 모셔야 자식들이 잘 된다잖아. 우리 아들 뭐 너 만나 잘 나가긴 하지만 앞으로 손자도 볼 거고 네 시아버지 제사 잘 모셔야 하지 않겠니? 네, 그래요, 어머님. 그렇게 하세요. 아, 그리고 나 안마 의자 하나 사주라. 네?
요즘 산다는 집엔 다 안마의자 하나씩 있다면서. 최고급으로 하나 좀 들여놔줘. 나도 고급 안마 좀 매일 받아보자. 아, 네, 알겠어요, 어머님. 알아볼게요. 그리고 너는 피부가 참 좋더라. 네? 그렇게 보이세요? 그래. 내가 그동안 고생만 하느라 피부 관리를 못했더니 기미도 끼고 검버섯도 생기고 피부가 엉망이야. 나도 너 가는 피부과 끊어주면 안 되니? 신수말로는 관리받아서 너랑 사부인 피부가 아주 끝내준다고 하던데 나도 늦지 않았겠지? 아, 그럼요. 알겠어요, 어머님. 알아볼게요. 다음 날. 어때? 생각한 대로 잘 나왔지? 응, 엄마. 멋지다. 진짜 으리으리하네. 나중에 태어날 손주를 위해서 정원도 넓게 트고 수영장도 만들고. 이 엄마 여기에 공 엄청 들였다. 빨리 이사하고 싶다. 여기 이사 오면 시어머니랑 집이랑 좀 멀어지니 스트레스 덜 할 텐데. 뭐? 시댁 스트레스? 왜? 네 시어머니가 너 스트레스 주니? 말도 마, 엄마. 안 하던 제사도 지낸다고 하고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고 사람 이상하게 변하는 거 있지? 그 정도야? 응. 처음에 집 사드렸을 때는 고맙다고 날 금이야 옥이야 귀하게 대해주시더니 남편이 시어머니 불쌍하다고 백화점에 호텔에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면서 쇼핑시켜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하니까 나중엔 당연하게 받아들이더라고. 사람 마음이 그렇게 간사하다니까. 결혼 전엔 지 엄마 다 커버한다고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니. 그러니까 말이야. 엄마 말이 맞았어. 왜 갑자기 효자가 돼서 저러는지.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이 더 난리야. 어젠 나보고 안마의자 사 내놓으라고 그러고 우리 다니는 피부과도 끊어달라고 했다니까. 아, 뻔뻔하긴. 며느리 잘 들여 팔자 고쳐보겠다는 거야 뭐야. 사람이 분수를 알아야지. 그러니까 말이야. 나도 잘하고 싶다가도 무리한 요구할 때마다 혹한다니까. 빨리 이사해야겠다. 멀어져야 덜 찾고 덜 부르지. 그러게. 그런데 엄마, 요즘 몸은 어때? 좋아. 여기 공사한다고 좀 신경 썼더니 며칠 고열 나더라고. 그런데 이제 다시 괜찮아졌어. 그랬어? 날 부르지. 곧 같이 살 텐데 뭘. 그 정도는 괜찮아. 너도 조금만 참아. 우리 같이 살 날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응, 엄마.
한 달 뒤. 아침 일찍 어디 다녀와? 어, 이사 갈 집에. 오늘 이사인데 뭐하러 가? 아니, 그 집이 그렇게 좋아? 좋지. 나도 볼수록 홀딱 반하겠어, 우리 집. 우리 이사 가면 거기서 본격적으로 애도 갖고 엄마랑 더 좋은 시간 많이 보내자. 그래. 이삿짐 센터에서 언제 오기로 했지? 1시간 후에. 와, 드디어 이사다. 몇 시간 뒤. 엄마! 어, 순정아. 한서방은? 먼저 들어가 있을 거야. 이삿짐 받는다고. 그래? 우리 한서방이 고생이 많네. 얼른 들어가자. 응. 자기야, 우리 왔어. 어딨어? 한서방, 한서방. 어, 뭐야? 왜? 저기 어머님이, 맞지? 어머님이 왜 여기 계세요? 응? 왔니? 그게... 아니, 우리 집은 어떻게 알고 언제 오신 거예요? 그게 나도 여기 같이 살려고 왔다. 뭐라고요? 나 우리 아들 키워 절대 처가댁 못 준다. 있을 수도 없어. 내 아들 절대 못 뺏겨. 나 우리 아들 옆에 꼭 붙어 있을 거다. 꼭. 잠시 뒤. 어, 장모님 오셨어요? 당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어머님이 왜 여기 계신 건데? 엄마가 나 여기로 이사 오는 거 알고 절대 못 보낸다고 하셔서. 글쎄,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가 나랑 못 살면 죽을 거라는데 어떡해. 그런 엄마를 두고 내가 발길이 떨어지겠니? 그래서 모시고 온 거야. 여기 방도 많고 장모님이 각자 사생활 존중받도록 설계 잘 해놓으셔서 우리 엄마 여기 같이 살아도 장모님한테 전혀 방해될 것 같지 않아서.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 이 집 우리 엄마랑 살려고 지은 집이야. 그런데 어떻게 시어머니랑... 야, 우리 엄마 나 없으면 죽는대잖아. 그리고 나도 우리 엄마 좋은 데서 편하게 모시고 싶어. 집이 이렇게 넓은데 왜 안 되는 건데? 우리 엄마가 뭐 잡아먹냐? 어머님 편히 모시려고 집 사드렸잖아. 그건 어쩌고. 그 코딱지만한 집? 그 집이랑 이 집이랑 비교가 되니? 뭐? 자네, 뭔가 착각하나 본데. 여기 내 돈 들여 내가 만든 집이야. 집주인은 나라고. 그래서 제가 장모님 잘 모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동안 제가 장모님한테 못한 거 있습니까? 제가 잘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 불쌍한 우리 엄마, 여기서 좀 살게 해달라고요. 장모님처럼 돈 많은 분께는 무리한 부탁 아니지 않습니까? 아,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내가 왜 자네 엄마를 걷어야 하는데? 엄마가 저 없이는 못 산다고 하잖아요. 장모님은 자식 끼고 살고 싶으면서 왜 저희 어머님 심정을 이해 못 해주세요? 그거야 우리 엄마가 아프니까. 점점 혼자는 힘드니까 내가 옆에 있어야 한다고 했잖아. 결혼 전에 이미 얘기 다 끝난 거잖아. 그래, 그래서 여기서 산다고 장모님이랑 거기에 우리 엄마도 좀 끼자는 게 잘못된 거야? 아, 진짜 말이 안 통하네. 아이고, 아이고, 내가 죽어야지. 내가 빨리 죽었어야 했는데. 그래야 이 꼴 저 꼴 안 봤을 텐데. 아이고, 내 팔자야. 아이고, 서러워라. 엄마, 왜 그래? 나 엄마 절대 혼자 안 둬. 울지 마, 엄마. 너 우리 엄마 안 불쌍하니? 우리 엄마 앞에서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어, 하나도 안 불쌍해. 나 할 만큼 했고, 이거 그냥 쇼하는 걸로밖에 안 보여. 뭐? 야, 너 진짜 인간이 왜 이렇게 못됐어? 너는 네 엄마밖에 없냐? 우리 엄만 사람으로 안 보여? 우리 딸 윽박 지르는 거 그만하게. 사부인, 잘 들으세요. 아드님이 그렇게 아까우세요? 그래서 도저히 못 보내겠다고 하셨죠? 그 아까운 사부인 아들, 저희가 그냥 반납하겠습니다. 그렇게 못 떨어지겠으면 도로 가지고 가세요. 네? 아니, 사부인, 그게 무슨 말입니까? 도로 가지고 가라니요. 같이 못 살면 죽겠다면서요. 그러니까 데리고 가서 사시라고요. 저도 제 딸 없이는 못 삽니다. 이해되셨죠, 제 말? 뭐? 그러면 애들 결혼이라도 시키겠다는 겁니까? 네. 서로 양보 못하는데 그렇게 해야지 어쩌겠습니까? 장모님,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혼이라뇨. 자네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경우인가? 순정아, 너도 정 떨어질 대로 떨어지지 않았니? 엄마, 나 저런 인간이랑 절대 못 살아. 저 인간 엄마랑은 더더욱. 이혼하자. 내가 당신들 그 거지근성을 미리 알아봤어야 했는데. 나가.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라고. 아니, 그렇다고 이혼을... 알았어. 미안. 내가 엄마 잘 설득해볼게. 여기 사는 거 다시 생각해본다고. 우리 엄마가 요즘 갱년기라 자꾸 울컥울컥 하나 봐. 그래서 좀 오버한 거야. 엄마 이제 갈 거야.
응, 그래. 내가 너무 오바했지? 나 그냥 이 집 구경하러 온 거야. 내가 설마 여기 살러 왔겠니? 집이 아주 좋네. 그럼 나는 이만 간다. 아니, 혼자 가시면 안 되죠. 당신 아들도 데리고 가셔야죠.
순정아, 왜 그래? 잘못했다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내가 니네들 실체를 안 이상 되돌릴 수 없어. 여기서도 나가고 어머님 살라고 내준 집도 내 명의 집이니 곧 나가야 할 거야. 얼른 다른 거처 알아봐.
뭐?
이혼하는 마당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게 둘이 죽고 못 사니까 다시 원룸 들어가서 지지고 볶고 하루 종일 얼굴 마주보고 살면 되겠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사는 집을 뺐다니. 줬다 뺏는 게 어딨어? 나 다시 원룸으로 못 들어간다. 다시는 그런데 못 살아. 아줌마, 그러면 평소에 잘했어야죠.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래, 내가 잘못했다. 내가 미안해. 내가 복에 겨워서 똥을 쌌어, 똥을. 미안하다, 며느라. 아이고, 죄송했습니다, 사부인.
자네 뭐 하나. 더 이상 역겨운 얘기 듣고 싶지 않으니까 어머니 데리고 나가게. 당장 나가라고. 어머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저 절대 못 나갑니다. 여기서 한 발짝도 안 나갈 거예요. 제발 저 내쫓지 마세요.
고의한 놈. 네가 아무리 그래도 나 다시는 너 안 믿어. 안 나간다 이거지? 그럼 할 수 없지. 경찰서죠? 네, 여기 주거 침입 신고 좀 하려고요. 아이고, 아이고, 사부인. 네, 여기 주소가요. 그 후, 네, 돈 앞에서 점점 사악해지는 모자와 그렇게 연을 끊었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은 딱 그 모자를 두고 하는 말이더라고요. 엄마는 그때의 충격으로 며칠 앓아 누우셨지만 다행히 금방 회복하셨고요. 새로운 집에서 우리 모녀는 또 새 일상을 꾸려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